여러분들, 얼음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 이번 여름에서 제일 더운 날이라고 해요. 그럼 오늘이 얼마나 더운지 한번 봅시다. 자, 아직 아침이긴 한데, 자, 지금 그늘이 38도고, 자, 저 햇빛을 가면 48도, 43도, 49도, 50도 넘네. 저기는. 저 자동차는 57도. 그래서 오늘은 이 더위를 이기기 위해서 시청자들이 보는데도 시원하게 만들기 위해서 얼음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얼음 100장입니다. 근데 이 얼음으로 뭐하지? 얼음을 100장 받았는데 전부 다 비닐 포장을 해놨더라고요. 왜냐하면 얼음이 다 달라붙는다고 해요. 그리고 얼음을 들고 옮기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하는데, 자, 일단 비닐을 벗긴 얼음. 시원해. 시원해. 근데 지금 줄줄 물 흐르는 거 보여요? 실시간으로 물이 녹고 있어, 녹고 있어. 그럼 허팝 뒤에 있는 얼음 100장으로 얼음집 만들어서 시원한 하루를 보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만들어보자. 이거를 세워야 되나? 이렇게. 우와. 야, 이 얼음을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것 같지 않아요? 아, 좋다, 좋다. 끈다! 원래 깨져 있었어. 이거 뭐지? 오, 이거 총이다, 총. 얼음 100장을 집 만드는데 다 사용했는데요. 한번 볼까요? 와, 이쁘죠? 저기 보면 창문도 있어, 창문도. 안녕. 오, 이 창문에서 엄청 시원한 바람이 온다. 오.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까? 자, 일단 온도 측정 한번 하고 여기, 자, 몇 도인지 한번 볼게요. 지금 39도, 39도, 40도인데 이제 이 안에 바닥이 지금 9도, 9도야, 9도, 10도, 6도, 7도. 얼음집 안에 온도는 7도면은 저기가 40도였으니까 지금 마이너스 33도, 33도나 떨어졌어. 그럼 이제 대망의 순간 들어가 보자. 빠빠빠빠빠. 오, 오, 차가. 잠시만, 얼음을 만지지도 않았는데, 오, 찜질방에 있는 얼음방에 들어온 느낌인데 딱 이렇게 앉으면 완전 차가워. 근데 엄청 덥긴 덥나 봐요. 지금 여기 보면 물이 계속 떨어져요. 너무 더워가지고 얼음집이 실시간으로 이렇게 물이 떨어지면서 녹고 있어. 그럼 이제 오, 뭐야, 잠시만. 올라오니까 여기가 상반신 엄청 뜨거워졌어. 앉으면 아, 차가워. 근데 일어나면 오, 더워, 더워, 더워. 얼음 침대도 만들어 줄게요. 와, 바닥도 얼음입니다. 자, 이제 한번 누워볼까? 와, 차가워! 여름 더위쯤 아무것도 아니야, 이제. 장난 아니야, 너무 추워. 아, 차가운데 여기 한 10초만 있으면 돼.
1. 아, 더워. 다시 가자. 아, 이거지, 이거지. 아, 좋다. 여러분들 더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자, 그럼 얼음 침대를 깐 얼음집 온도 한번 볼까? 0도, 0도 만들기 성공, 성공. 자, 그럼 이제 앞에 수박을 먹어봐야지. 아, 좋아. 이거지, 이거지. 자, 수박을 한번 부숴보자. 둘! 와! 아, 미리 부숴놨던 거야, 사실. 아, 맛있겠다. 아, 진짜 여기서 먹으니까 천국이다, 천국. 근데 수박이 안 차갑네. 지금 여름인지 겨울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 정도로 너무 좋아. 야, 여기 지금 온도 0도예요, 0도. 아니, 그냥 엉덩이가 너무 차갑다. 오늘 여기 온도가 39도래요. 제일 더운 날씨라고 하는데 이 더위에 맞춰서 얼음집 만들기를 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얼음이 아직 살아남았어, 살아남았어. 그리고 이 안에 온도는 0도입니다. 0도. 그럼 허팝은 한숨 자고 오겠습니다. 이제 11시, 12시 제일 더울 텐데 얼음집이 허팝을 보호해 줄지 아니면 이 땡볕에 얼굴이 다 탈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한 시간 있다 봐요. 한 시간 있다가. 아, 한숨 자자. 아. 뭐야, 다 녹았어. 오. 아, 차, 아, 차, 아, 차. 얼음 다 녹았잖아. 아, 차, 아, 차.
진짜 덥긴 덥나봐. 거의 다 녹았어.
와.
나름 좋은 수박 깔고 그냥 똑똑똑.